안녕하세요. 해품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신년운세 미리 보는 신년운세 중에 닭띠분들 시간인데 나이를 또 제가 이제 불러드릴게요.
네네. 네.
네, 첫 번째로 이제 서른한 살이 되시는 닭띠분들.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사업을 생각하신다 하면은 사업을 하셔도 좋고, 직장 이동 하시고 싶다 하시면 이동수도 들어와 있으니, 음, 좋은 기운으로, 어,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어, 하시게 되면 좋은 성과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아, 기회는 있고 찬스는 있는데 그걸 잘 선택해라.
네. 그렇죠.
어,
다만 한번 딱 처음에 확 끌어오르는 게 있는데 뒷심이 부족해요.
음, 아,
음, 좀 수박 겉핥기식이 좀 많다라고 보여지니까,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내가 진정 원하는 게 뭔지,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 그거를 정확하게 선택하셔서 진행하시게 되면, 어, 좋은 성과 보실 수 있는 해다, 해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음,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마흔세 살이 되시는 닭띠분들.
마흔세 살 닭띠분들, 응, 삼재가 끝나도 끝난 게 아니었던 분들이 많습니다.
오,
응. 워낙에 삼재 때 굉장히, 응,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임인년에는 수습하고 정리하고 했던 해다라고 보여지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띠에는 이제는 일어서고, 어, 그만큼 좋은 운이 들어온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음, 음,
다만 마흔삼 세 닭띠분들 조심해야 되는 게 오지랖이 너무 넓습니다.
아,
어, 그 오지랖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보는 일이 많고 구설 들어오는 게 많기 때문에 그것만 조심하시면 이천이십삼 년 무리 없이 좋은 기운으로 지나가실 겁니다.
음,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오십오 세가 되시는 닭띠분들.
오십오 세 닭띠분들 대박납니다. 응, 금전운도 좋고 사람도 모여서 그게 재산이 되고, 어, 힘이 된다라고 보니 이천이십삼 년 그야말로 오십오 세 닭띠분들 정말 대박입니다.
음, 네, 음, 오, 아, 오십오 세 닭띠분들의 해가 되겠네요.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네.
뭐 이분들은 뭐 다 좋다 하니까.
근데 이분들 어, 머리 쪽 조심하셔야 됩니다.
머리요?
혈관 쪽, 머리 쪽.
음.
음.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 스트레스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
네. 음.
어, 금전운도 좋고 인연법도 들어왔지만 건강은 조금 안 좋기 때문에 병원하고 조금 친하게 지내셔야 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음. 어, 그런 것만 좀 주의한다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좋습니다.
그렇죠. 정말 대박나는 띠 맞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육십칠 세가 되시는 닭띠분들이에요.
음. 육십칠 세 닭띠분들 성질만 조금 줄이시면 부와 명예 같이 따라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어허. 고약함을 버려라.
그렇죠.
아, 네.
응. <laughs> 겉으로는 또 되게 세게 보이고 매정해 보이고 어, 인정머리 없어 보일 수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 그거를 조금 성질을 조금 줄이시면 사람도 따라오고 어, 돈도 따라오고 명예도 같이 따라오는 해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음. 아, 좋습니다. 또 이제 닭띠분들의 또 임인년 하반기를 또 해품당에서 또 응원하고 마무리해야 되겠죠?
네. 네. 이천이십삼 년 음, 닭띠분들 항상 부지런하고 어, 똑똑하고 마음 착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로 인해서 주변 사람으로부터 좀 이용도 많이 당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사람, 좋은 사람도 많이 들어오고 좋은 기운도 들어오고 하다 보니 이천이십삼 년에는 제대로 어, 본인들 부지런함만 제대로 가꾸시고 진행되신다 하면은 큰 무리 없이 대박나는 띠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닭띠분들의 신년 운세 알아봤습니다. 해품당이었습니다.